면접 변경 사항. 면접은 작년 다대일 면접에서 올해 다대다 면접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면접은 대면 면접으로 수험에 개인정보를 제공하지 않는 블라인드 면접으로 별도 복장 제한은 없습니다. 면접 질문은 아래 공통질문 및 학과 질문에서 출제되오니 참고해주세요. 뷰티케어과 면접 안내. 미래의 뷰티 서비스 및 뷰티 산업을 선도하는 부천대학교 뷰티케어과 면접 안내입니다. 부천대학교 뷰티케어과는 최신의 교육 시스템과 철저한 현장 실무 중심의 교육으로 헤어 미용, 메이크업, 피부 미용, 네일 미용 등 뷰티 산업 전반에 걸쳐 요구되는 토탈 직무 능력을 갖춘 실무형 멀티플래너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부천대학교 뷰티케어과 소개. 뷰티케어과는 뷰티 서비스 분야의 현장 실무 맞춤형 인재 양성을 목표로 헤어 디자인 전공과 뷰티 디자인 전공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헤어 디자인 전공은 대형 프랜차이즈 브랜드의 고급화와 전문화 수요에 부합한 피부 포인트, 국제 멤버스쿨 교육을 도입하여 글로벌 헤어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뷰티 디자인 전공은 뷰티 분야의 새로운 트렌드를 반영한 세분화된 전공 실습 교과목을 통해 메이크업, 피부, 네일, 헤어 실무 테크닉을 향상시켜 토탈 뷰티 전문 인재 양성을 위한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고, 이를 통해 뷰티 산업 분야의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는 창의적이고 예술성을 갖춘 글로벌 헤어 디자이너와 메이크업 아티스트 등 토탈 뷰티 전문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뷰티케어과 취업 분야 및 전망. 뷰티케어과는 글로벌 기업 및 근로 조건이 좋은 업체들과 산학협력을 많이 맺어 학생들이 졸업 후 원하는 곳을 선택하여 취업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헤어 디자인 전공은 졸업 후 대형 프랜차이즈의 헤어 디자이너로 취업을, 뷰티 디자인 전공은 강남 쪽 숍이나 백화점 브랜드 메이크업 아티스트, 병원 피부관리사, 코디네이터, 화장품 회사 그리고 네일 아티스트로 취업을 하고 있으며 뷰티 크리에이터로 활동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현재 뷰티 산업은 모두가 주목하고 있고 발전 가능성이 큰 분야로 학교 생활을 하며 전공 동아리 활동 및 다양한 현장 실습 경험을 통해 취업 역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뷰티케어과 면접 시 중점적으로 보는 부분. 뷰티케어과 면접 시 전공적성, 학과에 대한 관심도, 태도 및 자세, 표현력을 보는데요. 그 중에서도 심사위원들께서 중점적으로 보는 부분이 있다면 학생의 성실함과 학업에 대한 열정, 그리고 서비스 매너를 갖추기 위한 밝은 모습과 자세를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수험생에게 한마디. 면접 시 많이 떨리겠지만 짧은 면접이기 때문에 첫인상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뷰티 서비스 인재에 어울리는 이미지를 잘 보여줄 수 있도록 해주시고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학업에 대한 열정을 보여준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대답은 간결하고 솔직한 본인의 생각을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면접에 잘 임해주세요. 파이팅! 공통 큐 앤 에이. 전공 심화 과정이 있다는데 학사학위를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부천대학교에는 아래 학과들이 전공 심화 과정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이 년제 학과는 이 년의 전공 심화 과정을, 삼 년제 학과는 일 년의 전공 심화 과정을 통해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자격증, 수상경력, 어학성적 보유 시 가산점이 있나요? 수상경력과 어학자격증 소지 시 따로 가산점이 부여되지는 않습니다. 각 학과 특기자 전형 지원 자격 해당 시 특기자 전형으로 지원 가능합니다. 복수 지원 가능한가요? 복수 지원은 불가능합니다. 한 개 모집 시기에 한 개 전형, 한 개 학과만 지원 가능합니다. 수시 일 차 한 개, 수시 이 차 한 개, 정시 한 개 지원 가능. 동일 계열이 아니어도 지원 가능한가요? 고등학교 계열이나 전공에 관계없이 전체 학과에 지원 가능합니다. 면접 시 주의해야 할 부분이 있나요? 부천대학교는 공정한 면접을 위해 블라인드 면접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블라인드 면접 시 지원자의 개인정보가 드러나는 이름, 수험번호, 출신학교, 부모의 직장명, 직위 등을 언급하시면 안 됩니다. 해외 교환 학생이나 인턴십 프로그램이 있나요? 네, 부천대학교는 최근 삼 개년간 미국, 중국, 일본 등 다양한 해외 대학과 교환학생 및 어학연수를 진행하고 있으며 학생의 성공적인 취업을 위해 추천 채용과 인턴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